찾았다. 미샤가 늘 가지고 다니던 목걸이야. 어라? 어디선가 인기척이... 혹시 거기 누구 있나요? 아, 다, 당신은...
오랫동안 이날만을 기다려왔다. 이제 모든 것을 거두어들일 때로군. 네 놈에게는 익숙한 고통이겠지.
당신이... 당신이 어째서 아, 여기에... 그, 으아!
음, 순조롭. 스토라스님도 기뻐하시겠지. 잠깐, 이 발소리는...
아!
으아, 웬 놈이냐?
드디어 찾았군요. 흑마법사.
아, 안 돼. 그, 그 사람, 아, 위험.
일개 검사 따위가 감히 나를 방해하다니. 살아서 돌아갈 생각하지 마라!
안 돼. 위험해요. 아, 아, 어, 여기는 집?
잠꾸러기가 드디어 일어나셨구만.
프레드, 다친 사람한테 그게 무슨 소리야?
어, 프레드 귄트? 아, 설마 꿈이었나?
숲에서 쓰러진 거라면 꿈이 아닐걸? 웬 꼬맹이가 갑자기 널 들쳐매고 숲에서 나왔을 때는 정말 깜짝 놀랐다고.
말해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숲에서 흑마법사를 만났어. 놈에게 당한 거야.
흑마법사? 라텔.
거봐, 역시 넘어져서 어디에 머리를 박은 거라니까. 이런 시골의 흑마법사는 무슨 기절해서 악몽이라도 꾼 거겠지.
그래, 사실을 말해봤자 둘을 불안하게 만들 뿐이야. 지금은 아무 말도 하지 말자. 걱정시켜서 미안해. 프레드 말대로 숲을 돌아다니다가 넘어진 것 같아.
그럼 다행이지만 혹시 모르니까 오늘은 무리하지 말도록 해.
그래, 오늘 사냥은 우리 둘이서 할 테니까 넌 푹 쉬라고.
잠깐! 지금 숲은 위험한... 내가 여기 있다는 건 그 여행자가 흑마법사를 쫓아냈다는 거겠지? 그래도 지금 숲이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는 없어. 곤란한데. 지금 시간이면 촌장 일로 바쁘시겠지만 아버지를 만나봐야겠어.
아, 마을은 여전히 평화롭구나. 그래도 방심해서는 안 돼. 아버지에게 빨리 상황을 전하는 거야. 참, 그러는 김에 미샤에게 목걸이도 가져다 주면 되겠는걸?
라텔 오빠!
까마귀가 물어갔다는 게 이 목걸이 맞지?
와, 엄마 목걸이. 고마워, 오빠.
못된 까마귀가 못 물어가게 다음번에는 꼭꼭 숨겨두도록 해.
응, 알았어, 오빠. 목걸이에는 엄마 사진이 들어있으니까 까마귀도 예쁜 엄마를 보고 싶었던 거야. 그래도 도둑질은 나쁜 거라고 아빠가 그랬어. 나쁜 까마귀는 혼나야 해.
그래. 다음에 까마귀를 만나면 내가 단단히 혼내줄게. 그런데 미샤, 아버지는 어디에 계신지 아니?
아빠? 아빠는 아침부터 바쁜 일이 있다고 나갔어. 마을에 놀러 온 사람들이 계속 없어진대. 숨바꼭질 하나 봐.
외부인이 사라져? 아, 아버지도 고생이시군. 어, 미샤, 아버지께서 돌아오시면 내가 찾아왔다고 전해줄래? 꼭 해야 할 말이 있거든.
꼭 해야 할 말? 혹시 오빠 이 집에서 같이 살고 싶은 거야? 미샤는 좋아. 오빠랑 맨날 같이 놀래.
아, <laughs> 미샤, 오빠는 이제 어른이라서 혼자 살아야 해요.
에이, 귄트 오빠는 아직 사냥꾼 아저씨랑 같이 사는걸.
어, 어쨌든 부탁해. 미샤는 착한 아이니까 알겠지?
응, 미샤는 착해. 잘 가, 라텔 오빠.
미샤, 오늘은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야. 빨리 미샤의 병을 낫게 할 약도 찾아야 할 텐데. 아, 그건 그렇고 아버지도 안 계시는 건가? 이제 어떻게 하지? 잠깐, 저분은 흑마법사를 쫓아낸 분이잖아. 저분이라면 뭔가 알고 계실지도 몰라.
회복이 빠르군요. 보통 사람이라면 흑마법의 후유증으로 몇 날은 악몽에 시달릴 텐데. 정신력이 강한 건가요? 혹은 그냥 둔감한 것일지도.
아, <laughs> 둔감하다는 소리는 친구들한테서도 자주 들어요. 아까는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가족을 영영 못 볼 뻔했어요.
감사 인사를 들으려고 한 일은 아닙니다. 그럼 저는 이만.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묻고 싶은 게 있어요.
뭔가요? 쓸데없는 이야기로 지체할 시간은 없어요.
여기 계속 있으셨던 걸 보면 아직 루고 마을에서 할 일이 남은 거죠?
저는 단지 흑마법사가 왜 다른 사람이 아닌 당신을 공격했는지 궁금했을 뿐이에요.
역시 이 사람도 흑마법사에 대해 알고 있어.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봐야.
그가 당신에게 관심을 보인 특별한 이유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만
어, 그, 그렇게 빤히 보시면 좀 부끄러운데요.
아무래도 운 없이 당했을 뿐인 것 같군요. 당분간 숲에는 들어가지 말도록 해요.
잠깐만요. 그 말은 아직 흑마법사가 숲에 있다는 이야기인가요?
네. 그를 놓친 것은 제 실수입니다. 지금부터 추적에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 더 이상 방해하지 말기를. 제 말을 못 알아들은 건가요?
프레드랑 귄트가 아, 제 친구들이 숲에 사냥하러 갔어요. 저처럼 흑마법사한테 공격받을지도 모르잖아요. 저도 따라가겠어요.
친구들을 위한다면 여기 가만히 있도록 해요. 따라와봤자 걸림돌이 될 뿐입니다.
저는 숲길을 잘 알아요. 싸움에 방해될 것 같다면 저를 미끼로 써도 상관없고요. 친구들이 위험한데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어요.
알겠습니다. 단, 아까처럼 지켜줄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말도록 해요.
아, 네, 네. 방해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아까부터 계속 생각하는 거지만 작네. 말투는 어른스러워도 목소리는 어려. 저 후드 속에 있는 건 대체...
아까부터 왜 계속 그렇게 쳐다보는 거지요?
아, <laughs> 이제 동료가 되었으니 서로를 잘 알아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요.
당신의 동료 따위가 된 기억은 없어요. 계속 이런 식이라면 당신을 여기서 기절시키고 혼자 가는 방법도.
어, 혹시 배가 고프신가요?
흑마법사를 쫓느라 어제부터 식사를 못했을 뿐이에요. 공복 따위보다는 임무가 더 중요.
음, 근처에서 식사라도 하고 가실래요? 지금이라면 주점에서 점심을 팔아요. 신선한 고기와 채소가 꽉 찬 루고식 주먹밥. 여행자들에게 상당히 인기 있다고요.
확실히 이 마을의 요리는 상당히 맛있다고 들어... 아, 아니, 안 됩니다. 흑마법사의 손이 어디까지 미쳤을지 모르는데 아무거나 먹을 수는 없어요. 재료만 있다면 차라리 제가 직접 요리를 하는 편이 낫겠어요.
요리? 요리할 줄 아세요?
아닙니다. 있도록 해요.
음, 직접 한 요리라면 괜찮다는 말씀이시죠? 그런 거라면 제게 생각이 있어요. 이 주변을 조금만 찾아보면 재료가 많거든요. 자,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사람의 말을 제대로 듣지 않는군요. 일단 따라가 볼까요? 확실히 신선해 보이는 재료로군요. 무슨 요리를 할 생각이지요?
아, 무슨 요리라니. 그러고 보니 딱히 요리할 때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네요. 그냥 이대로 전부 섞어서 끓일 뿐이니까요. 이름을 붙이자면 라텔식 죽?
전부 섞어서 끓여? 손질도 하지 않고? 혹시 이 마을만의 농담인가요?
아, 아니요. 저는 그냥 항상 그렇게 먹는데요.
끔찍한 삶을 살고 있군요. 그래서 이런 인간이 되어버린 건가요?
아, 칭찬은 아닌 것 같네요.
당신, 재료를 이리 넘기세요. 어서. 당신, 이름이 뭐라고 했지요?
저, 저요? 아, 라텔이라고 하는데요.
라테. 제가 만난 최악의 식재료 살인마. 기억해두도록 하지요. 요리는 제가 할 테니 당신은 그간 낭비해온 재료들에게 사죄나 하고 있도록 해요.
요, 요리에 상당히 진심인 분인가 봐.
나쁘지 않게 되었군요. 자, 먹어보도록 해요.
그럼 사양하지 않고. 오, 이 맛은 이렇게 맛있는 스프는 처음 먹어봐요. 설마 검사가 아니라 요리사셨던 건가요?
음, 검사입니다. 하지만 이번 착각은 그렇게 기분 나쁘지 않군요. 여러 개 만들어 두었으니 숲에 오래 있어도 굶을 일은 없을 거예요.
좋아요. 혹시 나중에 레시피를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일단 재료를 다듬는 법부터 배우세요. 그럼 생각해 보도록 하겠어요. 요리를 한 것은 좋지만 시간을 너무 낭비했군요. 서두르지요.
아, 네. 아버지, 여기 계셨어요?
아버지?
라텔, 숲에 가는 게냐?
네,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할 말이.
미안하구나. 지금은 조금 바쁘단다. 숲에서 여행자들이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들어서 말이다. 어서 대책을 생각해야겠구나.
여행자들이? 설마?
라텔, 너도 숲에 들어갈 거라면 조심하도록 해라.
여행자들이 숲에서 이것도 흑마법사의 짓일까요?
어, 그럴지도 모릅니다. 어서 가봐야겠군요.
여긴 하루에도 몇 번씩 약초를 캐러 와요. 눈 감고도 돌아다닐 수 있죠.
기다리세요. 하나만 묻고 싶은 것이 있어요. 아까 저 남자, 당신의 아버지라고 했나요?
네, 맞아요. 이 마을의 촌장님이시죠.
당신과 무엇 하나 닮지 않았군요. 생김새도 분위기도.
아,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아버지는 저와 피가 이어지지 않았으니까요.
음, 그런가요? 제가 괜한 것을 물어봤군요.
아니에요. 정말로 신경 쓰지 않아요. 아버지는 항상 바쁘시기는 해도 저를 친자식처럼 아껴주시거든요. 양 여동생인 미샤도 저를 친오빠처럼 대해주고요. 덕분에 항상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아, 죄송해요. 지금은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아니었죠.
아닙니다. 물어본 것은 저니까요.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가도록 할까요? 흑마법사를 만나기 전 당신은 이 숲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어, 음. 미샤가 어제 목걸이를 잃어버렸어요. 까마귀가 물어갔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약초밭에 갔어요. 약초밭 근처 공터에 까마귀 둥지가 있거든요. 그런데 도착한 순간 까마귀가 목걸이를 물고 강 쪽으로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쫓아갔죠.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이상하네요. 그 까마귀, 마치 제가 오는 것을 미리 아는 것 같았어요.
약초밭. 혹시 약초에 이상은 없었나요?
음, 요즘 부쩍 여행자들이 약초를 많이 캐가기는 하지만 그 외에 별다른 점은
가보도록 하지요. 약초를 몇 개 살펴봐야겠어요.
색깔, 냄새, 잎의 특징까지 다 살펴봤어요. 역시 매일 보는 평범한 약초예요.
약초에 대해 상당히 잘 아는 눈치로군요.
<laughs> 일단 저는 이 마을의 약초꾼이거든요. 그런데 약초에는 갑자기 왜 관심을 가지시는 건가요?
이 마을에 오기 전에 소문을 하나 들었습니다. 약초에 관한 소문이었지요. 만병통치 혹은 초월적인 힘을 얻게 해준다는 전설의 약초가 이 마을 근처에 있다더군요.
아, 그, 그런 헛소문이 돈다고요? 아, 어쩐지 요즘 여행자가 많이 보인다더니.
헛소문에도 이유는 있는 법이지요. 약초가 심어진 흙을 보도록 해요. 색이 다른 흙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누군가 약초에 손을 댄 것 같군요.
어, 아, 확실히 흑색이 조금 어둡긴 하지만 아이, 두더지짓 아닐까요?
약초에 관심이 있으면 그냥 가져가지. 이렇게 그냥 놔두진 않았을 텐데요. 뭔가 목적이 있는 겁니다.
음, 잘 모르겠네요. 아무리 봐도 그냥 멀쩡한 약초인데. 음, 음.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지요?
음, 음. 역시 맛도 평소대로예요. 눈사슴풀은 쓰지만 조금 단맛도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
왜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어서 뱉으세요!
약초는 제 전문 분야예요. 그렇게까지 경계하지 않아도.
말로는 안 되나 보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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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잖아요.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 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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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자, 보셨죠? 다 뱉었어요. 그러니까 진정하시고 무, 무기는 내려놓으시는 게.
그게 아닙니다. 마무리예요. 너무 소란을 피운 모양이군요. 옵니다. 준비하도록 해요.
와, 저렇게 작은 몸으로 마물을 농락하다니. 아까도 봤지만 역시 엄청난 실력이야.
이 숲에는 평소에도 마물이 돌아다니나요?
아니요. 이렇게까지 마을 가까운 곳에는 거의 오지 않아요. 그러고 보니 귄트의 아버지도 얼마 전에 마물 때문에 다치셨다고 들은 것 같은데.
마물은 흑마법의 어두운 기운에 이끌리는 존재. 어쩌면 흑마법사는 이곳에서
젠장! 왜 이런 곳까지 마물이 나온 거냐? 귄트! 이 녀석은 또 어디로 간 거야?
이건 프레드 목소리예요.
마물에게 쫓기고 있나 보군요. 멀지 않은 듯하니 금방 따라잡을 수 있을 거예요.
안 되겠군. 귄트를 찾으려면 우선 이 녀석들부터 물리쳐야겠어. 와라! 루고 마을 최강의 방패! 프레드님의 실력을 보여주마!
프레드!
라텔? 쉬라고 했는데 왜 여기 있는 거야?
방패를 들고 있군요. 당신, 지금부터는 제 지시에 따르도록 해요.
응? 저 사람은 아까 널 데려온 여행자잖아. 갑자기 나타나서 뭐라는 거냐?
엄청나게 실력 좋은 검사죠. 일단 지금은 이분 말을 듣도록 해.
보아하니 상당히 단련한 듯하군요. 이런 시골 마을에서 보기는 드문 인재예요.
오, 하, 이 몸의 실력을 한눈에 알아보다니 보는 눈이 좀 있는걸?
전열에 서서 버틸 수 있겠나요? 잠깐이라도 관계없어요.
하, 잠깐은 무슨 저놈들을 다 물리칠 때까지 맡겨달라고!
프레드가 단순해서 다행인 건가? 어쨌든 지금은 같이 싸우는 거야.
다 물리쳤구만. 역시 난 이런 곳에서 죽기에 너무 아까운 인재란 말이지. 근데 라텔, 그쪽 꼬맹 아니 검사는 대체 누구야? 실력이 장난이 아니던데.
쉿, 조심해. 상당히 예민한 분이셔. 프레드 넌 특히 조심해야 할걸. 아, 아까 맞은 뺨이 아직도 아프네.
뼈, 뺨을 맞았다고? 클레오한테도 안 맞아본 네가?
다 들려요. 지금은 쓸데없는 이야기를 할 때가 아닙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요?
아, 그, 그래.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우린 그냥 평소처럼 사냥을 나왔을 뿐이야. 근데 갑자기 놈들이 나타났지. 정신을 차려보니 같이 온 퀸트랑은 떨어졌고 맞서 싸우려던 터에 너희가 온 거야.
퀸트, 빨리 퀸트를 찾아야 해.
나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한다만 마물들이 흔적을 다 헤집어 놨다고.
네, 이 상태로는 찾는데 시간이 걸리겠군요.
아니요, 제게 맡겨주세요. 전 별 볼 일 없는 약초꾼이지만 탐색만큼은 자신 있거든요. 퀸트는 뛰어난 사냥꾼이죠. 제가 찾을 수 있도록 분명 흔적을 남겼을 거예요.
음, 어, 라텔 넌 잃어버린 물건 같은 걸 기가 막히게 잘 찾았었지?
알겠습니다. 수색은 당신에게 맡기도록 하겠어요. 단, 서두르세요. 마물은 절대 인간을 기다려주지 않으니까요.
어이, 퀸트! 어디에 있는 거냐?
쉿, 조용. 놈들이 근처에 있어.
퀸트, 무사했구나. 아, 다행이야.
라텔? 왜 여기에? 어쨌든 조심해. 이 마물들 수도 많고 평소보다 더 난폭해 보여.
벌써 둘러싸였습니다. 무사히 빠져나가기는 어렵겠군요.
당신은 아침에 라텔을 구해준 분이군요. 맞아요. 이미 주변으로 몰려들었네요. 물리치고 빠져나갈 수밖에요. 프레드!
어, 이 몸만 믿으라고!
아, 어떻게든 처리했네. 다들 다친 곳은 없어?
잘 서 있는 걸 보니 멀쩡한 거겠지.
역시 너희 둘은 손발이 착착 맞는구나. 나도 빨리 따라잡아야 할 텐데 말이야.
이상하군요. 아까부터 서로 전혀 관계없는 마물들이 무리를 지어 나타나고 있어요. 마치 누군가의 조종을 받는 듯하군요. 하지만 어떻게 숲의 마물들을 전부
이, 이건 또 뭐야?
땅이 울리고 있어. 설마 지진인가?
아니야. 지진이라면 이렇게 일정한 주기로 땅이 흔들리지는 않을 거야.
이런 소리를 낼 정도의 크기라면 설마...
아, 잠깐! 어딜 가는 거야? 안 그래도 숲에 마물이 득실거리는데!
프레드, 라텔, 우리는 돌아가자. 이 사실을 마을에 알리는 게 먼저야.
아니, 너희 둘만 돌아가. 나는 저분과 함께 가겠어.
나만 이 상황을 못 따라가는 거냐?
라텔! 어쩔 수 없네. 우리도 따라가자.
이쪽 길로 계속 가면 뭐가 있지요?
커다란 동굴이 있어요. 옛날에는 곰이 살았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비어있죠.
라텔, 이럴 시간 없어. 더 늦기 전에 마을로 돌아가자. 숲의 마물이 창궐했다는 걸 촌장님께 알리고 대책을 세워야 해.
예, 당신들은 여기서 돌아가세요. 그리고 마을 사람 모두를 대피시키도록 해요. 저 앞에 있는 건 아마 흑마법의 힘을 받은 무언가. 여기서 막지 않으면 곧 마을까지 가서 난동을 부릴 겁니다.
바, 방금 땅을 뒤흔든 게 마을에 온다고?
흑마법?
프레드, 퀸트, 설명하고 있을 시간은 없어. 저도 가겠어요. 마을의 운명을 외부인에게만 맡길 수는 없으니까요.
그, 그래! 말 잘했다고! 루고 숲의 문제는 루고 주민이 해결해야 하는 거야!
응. 라텔, 프레드, 알겠어. 어차피 지금 마을에서 제대로 싸울 수 있는 건 우리뿐이니까 뭐가 나오든 여기서 끝을 보자. 그럼 마을도 안전하겠지.
당신들의 실력은 봤으니 따라오겠다면 말리지는 않아요. 하지만 명심하세요. 제 목적은 어디까지나 흑마법에 물든 존재를 물리치는 것. 당신들의 목숨까지 책임져 줄 수는 없어요.
각오하던 바예요. 가죠! 마물이 많아요. 길목을 지키는 것 같네요.
들키지 않고 지나갈 방법은 없겠군요. 그렇다면 모두 벨 수밖에요.
오, 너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걸?
아, 프레드, 최소한 진지해지려는 노력이라도 좀 해봐.